자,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이 영상에는 사마귀라는 질병 같은 게 나옵니다. 혐오스럽거나 징그러운 거 보기 싫으신 분들은 시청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드뷰입니다. 오늘은 터닝메카드 리뷰 다시 진행을 해보죠. 오늘은 바로 지난번 영상에서 했던 카드에 나와있는 이 메카니멀 하이드론이라고 하는 메카니멀을 소개합니다. 얘가 바로 하이드론이라는 메카니멀의 자동차인데요. 약간 우리나라의 그 스타의 그 자동차를 좀 닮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요. 자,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떻게 변신이 될까요? 어이구, 앞에 제대로 안 보여줬는데, 네. 앞에가 제대로 나왔어야 됐는데 너무 아깝네요. 자, 일단은 보면은, 예, 머리가 3개예요. 얘는 머리가 3개인데 드래곤이고요. 개인적으로 하이드론 좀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자동차부터 해갖고, 예, 안드로메지션이 멋있다고 저는 했었던 것 같은데, 일단은 이 뒤에 뭔가 요상한 게 달려있고, 여기 자동차 양 옆에가 이제 이렇게 날개로 펼쳐지면서 윗부분은 그냥 이렇게 받침대 다리 형식으로 나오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, 네, 약간 용처럼 생긴 이 하이드론, 하이드론? 하이드론 맞나? 네, 하이드론? 하이드론이라는 메카니멀입니다. 저는 검정 색깔이고요. 여기 양옆에 창문이 하나 열리면서 이렇게 발이 표현해준다는 게 정말 괜찮은 아이인 것 같아요. 얘는 좀 복잡하긴 하지만 일단은 변신 방법을 알려드리자면, 이 검정 색깔 이걸 내린 상태에서 머리를 올려서 이렇게 해줍니다. 바로 이렇게 해준 후에 이게 개개인마다 다 다르게 변신을 시킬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. 이 날개를 이렇게 돌려서 여기 빨간 색깔 날개를 끝날개를 접어준 후에 그냥 이렇게 닫아버려요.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. 다 닫아버린 후에 마지막에 창문을 탁 하고 넣어주는 거예요. <laughs> 굉장히 복잡하죠. 제가 했던 터닝메카드 리뷰에 변신하는 방법에서 가장 복잡하게 나온 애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근데 얘보다 더 복잡한 애가 있어요. 네, 그게 너무 무서운데 하여튼 네, 오늘 하이드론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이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하이드론을 리뷰했던 골드비입니다.